샬롬. 성령의 열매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우리 모두가 꼭 닮아야 할 우리 주님의 성품이죠. 오늘의 찬송은 304장이 되겠습니다. 함께 다 같이 부르신 후에 오늘의 QT 말씀은 로마서 8장 31절로 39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감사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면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담과 같으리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네, 한번 함께 여러분들이 귀한 QT 시간 이 QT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생활설교 또 QT 묵상에 대한 간증 것들을 더불어 함께 만들어서 나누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아무튼 그런 유익의 시간을 조금이나마 좀 나누고자 담임 목사는 기도하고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가 나라와 나라 사이에 어떤 갈등이 생기면 제일 먼저 대통령이 누구를 불러요? 예, 그 나라에서 파송한 대사를 이제 소환을 합니다. 그래서 유감을 표현하고 충분한 그 우리의 입장과 처지를 전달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각 나라의 그 파송한 대사는 그 나라에 지금 가족들이 함께 나와 살고 있지만 그 나라 법과는 무관한 그런 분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나라 사람들이 파송된 그 나라 대사를 우리가 함부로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 나라 대통령과 파송을 한 그 나라 국민들을 생각해서 특별히 예우도 하고 혜택을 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봅니다. 오늘 본문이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택함 받은 자고요. 하나님께로부터 죄 문제를 해결받았고요. 이제는 죄의 지배나 세상에 끌려가는 세상의 것에 의해서 지배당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관리하시고 예우하시고 오히려 그래서 이 세상을 끌고 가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보십시오. 31절을 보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33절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33절로 44절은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그러면서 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35절도 함께 읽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냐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아무리 세상이 이런 세상 저런 세상을 우리가 만났다 할지라도 불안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럴수록에 우리가 지난 수요일 큐티 묵상 예배 때 드린 말씀이 있어요. 뭐라 그랬습니까? 웃으십시오. 웃으십시오. 예, 우리는 웃어야 됩니다. 그렇게 이 어려운 상황들을 우리가 인상을 쓴다고 어떻게 산다고 우리가 해봐야 방법이 없어요. 예, 믿음에 의지하여 우리 주님이 다 해결해 주시고 극복하게 하시고 감당하신다라는 믿음으로 그래도 웃을 수 있는 여유가 우리의 인생이 되고 우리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37절을 보실까요? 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다 같이요. 넉넉히. 다시 한번요. 넉넉히. 또 한 번요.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뿐만 아니라 38절, 39절을 보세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전 세계가 전염병이 창궐하고 지구 온난화로 인한 각종 부작용을 초래해서 우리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인 일론 머스크라고 하는 그 사람은 민간인 우주개발센터, 그 스페이스 X인가요? 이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창설해서 유인 우주선을 쏘아 올리고 이 우주선의 우주 탐사자들이 지구로 돌아오는 일에 성공을 시켰다 이 말입니다. 민간 업체에서 민간의 힘으로 이거를 이제 크게 성공시킴으로 말미암아 어떤 비전을, 프로젝트를 얘기하냐면 2050년에는 화성으로 100만 명을 보내겠다 이런 발표를 해서 깜짝 놀라고 큰 화제가 이렇게 되었죠. 이거는 뭐 공상과학 영화에서만 보던 그런 내용인데 점점 현실이 이렇게 되어가고 있음을 봅니다. 와, 인간의 힘이 어디까지인가 할 정도로 아주 대단하고 참 놀라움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더욱더 그럴수록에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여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과학이 이렇게 발달하고 의학이 날로나 새로워져가고 세상이 이렇게 급변하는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추워도 어떤 경우를 만날지라도 전혀 변화서는 안 되는 이런 것들이 우리의 믿음이죠. 하나님에 대한 그런 열정과 사랑인 줄 이렇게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병든 지구를 버리고 화성으로 이주하고 또 다른 어떤 우주로 우리가 공간을 우리가 옮긴다 한들 거기는 문제가 없겠습니까? 회개하지 않은 인간, 변화되지 않은 인간들이 보이면 꼭 그곳에는 죄를 낳고 또한 여러 가지 오염을 낳고 많은 문제를 우리가 이렇게 야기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를 옮기고 어디를 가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새로운 세상을 우리가 만들어 과학의 힘으로 의학의 힘으로 수명을 우리가 이런 게 문제가 아닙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죠. 그래야만이 우리는 우리 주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그런 존재다라고 인정할 때 혹 불행을 닥치고 별의별 일을 우리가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넉넉히, 그렇죠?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말미암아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넉넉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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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니라. 이 말씀입니다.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워도 이 말씀 의지하여 참으십시오. 인내하십시오. 주님 나라 바라보며 언젠 이 고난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 없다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나중까지 끝까지 견디셔야만 하는 이유가 있다면 우리의 소속은 하나님 나라요 우리의 소유는 하나님의 것이기에 어떤 환난에서도 재난에서도 역경과 풍파에서도 우리를 늘 지키시고 안위하실 뿐만 아니라 넉넉하게 하신다. 그렇게 얘기하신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오늘도 이 말씀에 의지하여 우리 성은의 전 성도들이 승리하는 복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로마서 8장에 기록된 말씀, 이 주옥 같은 말씀들을 잘 명심해서 말씀이, 이 귀한 말씀이 나를 통해 이루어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덮으소서. 주 거룩한 품에 품으소서. 이곳이 내 속한 곳 오 예수 이끄소서. 주 얼굴 보기 위해 은밀한 곳으로 내가 나아갑니다. 나의 부르심, 나의 영원한 소망, 예수님의 형상을 닮는 것, 나의 목적, 나의 높은 부르심, 세상을 뒤로하고 주 위해 사는 것.
나의 부르심, 나의 영원한 소망, 예수님의 형상을 닮는 것, 나의 목적, 나의 높은 부르심, 세상을 뒤로 하고 주 위에 사는 것.